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함평군 손불면 산남리입니다. 아래 보이는 파란 지붕들, 여기는 닭을 키우는 양계장인데요. 여섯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이 천백이십사 평, 건물 면적이 여섯 동에서요 오백팔십육 평이고요. 판넬 지붕으로 된 것이 두 개, 그 다음에 강판으로 된 것이 세 개, 보온재에 덮여 있는 것이 한 동, 그래서 총 여섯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 방향이 불갑산 광주 방향이고요. 저 마을이 손불면 산남리입니다. 주변에는 다수의 우사, 축사들이 있고요. 저 멀리 바다는 넘해가 지도읍, 그 다음에 증도 가는 방향이고요. 이쪽이 칠산대교, 여기 방향이 손불면 방향입니다. 본 양계장은 광주에서 한 시간, 함평에서는 십칠 분 거리에 있고요. 이 차선에서는 높이 약 칠 미터 정도에 위치해 있는 여섯 동으로 되어 있는 양계장입니다. 사이로가 네 개 있고요. 오른쪽이 판넬 지붕으로 된 것이 두 동, 그 다음에 파란 지붕 약간 짧게 되어 있는 강판으로 되어 있는 것이 세 동, 그 다음에 검정 지붕으로 되어 있는 보온재 곳이 한 동입니다. 한편 주변을 보시는데요. 오른쪽 마을이 산남리 마을이고요. 이쪽 방향이 손불 가는 방향입니다. 손불읍에서는 약 십 분 거리에 있고요. 함평에서는 십칠 분, 이쪽 방향은 손불에서 지도 넘어가는 칠산대교입니다. 저 멀리가 바다가 보이고요. 주변에는 다수의 우사, 축사들이 있고요. 본 양계장은 우사 축사단지에 있는 위치에 이 차선에서 최대 높게 있는 여섯 동으로 되어 있는 양계장입니다. 현재는 본격적으로 운영하지 않고요. 일부분만 몇 마리만 지금 닭을 키우고 있는, 실제적으로는 지금 운영하지 않은 빈 양계장입니다. 한번 가까이 보시는데요. 오른쪽에 올라오는 도로, 올라오는 진입로가 있고요. 오른쪽 두 동은 판넬로 된 양계장이고, 그 가운데 밤색 팀으로 되어 있는 것이 강판으로 되어 있는 양계장입니다. 강판 지붕도 하우스 형태로 파이프로 지금 골조로 만들어져 있고요. 오른쪽에 지금 판넬로 된 사이로 두 개, 그 다음에 지붕도 판넬로 되어 있는 양계장이고요. 그 옆으로가 하우스 파이프로 됐고요. 지붕은 강판 원리되어 있는 하우스 구조의 강판 지붕으로 되어 있는 밤색 문으로 되어 있는 양계장 세 동, 그 다음에 그 앞에 검정 보온재 덮여 있는 하우스 형태의 양계장 한 동에서 총 여섯 동으로 되어 있는 양계장입니다. 토지 면적이 천백이십사 평이고요. 건물 여섯 동에서 오백팔십육 평입니다. 지상에서 본 양계장 여섯 동 내부 구조까지 상세 설명드리겠습니다.
이곳이 해당 양계장인데요. 진로는 바로 앞에 이천 도로에서 약 삼십 미터 올라오면 해당 양계장이 있습니다. 사이로가 네 대, 그 다음에 하우스 양계장 동이 여섯 동 이렇게 되어 있는 함평군 손불면 산남리 양계장입니다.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양계장 내부인데요. 지금은 몇 마리만 사육하고 나머지는 빈동으로 지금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하우스 형태로 되어 있고요. 바닥은 토사, 바닥은 흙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약 사료, 닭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칸막이 되어 있고, 물과 사료를 넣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지금 되어 있는 양계장입니다. 길이는 약 삼십 미터 되어 있고요. 폭은 약 오 미터 정도 이렇게 되어 있는 양계장 내부입니다.
이상 금밭부동산에서 함평군 손불면 산남리에 있는 양계장을 소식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